자, 우리 디아이씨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십 년 경력의 최고의 투자 전문가 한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디아이씨의 주가가요, 이렇게 십칠 퍼센트가 넘어가는 자, 이런 주가의 급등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디아이씨 같은 경우가 또다시 신고가를 갱신을 해주는 이러한 주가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제가 이 디아이씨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분명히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었던 이런 회사였는데요. 자, 보시면은 제가 삼 일 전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분명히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자, 보시다시피 디아이씨가 이십칠조 원 규모의 자, 이런 시장에 출사표를 내밀었다라고 말씀을 드려 보시, 어, 드려보면서 자, 이제 이 종목 우리가 무조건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 이 주 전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현대차 그룹과 이제 로봇 협업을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은 이제부터 시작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뒤로 지금까지 주가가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아직도 우리가 매수하기에 늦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이 디아이씨라는 회사의 주가가 앞으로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디아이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 지금 이 디아이씨라는 회사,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이십칠조 원 규모의 시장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요 주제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게 여러분들 무슨 말이냐면은 최근에 여러분들 이제 디아이씨가 이제 스스로 전기차를 생산해서 판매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맞죠? 자, 이제 사실 뭐 전기차가 아니고 자율주행 차량이긴 한데 어쨌든 자율주행 차량을 만들려면 전기차가 필수 조건이기 때문에 제가 전기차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이 전기차를 직접적으로 만들어서 판매를 할 건데 이 전기차를 어떤 형태로 만들 것이냐 라고 한다면 엘에스브이 형태로 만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여러분들 엘에스브이 차량은 제가 지난번에도 보여드렸지만 자, 엘에스브이 차량을 딱 검색을 해보시게 되면은 자, 요렇게 생긴 게 여러분들 엘에스브이 차량입니다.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 이 엘에스브이 차량의 시장 규모만 하더라도요, 이천삼십 년까지 얼마까지 커집니다, 여러분들? 이십칠조 원의 시장까지 커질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큰 시장을 차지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라는 거는 이렇게 굉장히 큰 시장에 지금 뛰어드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을 때 지금 디아이씨 회장의 여러분들 목표는 자, 이제 천만 원짜리 차량을 십만 대를 판매할 것이다. 그래서 매출액을 일조를 올릴 것이다 라고 목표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지금 모멘텀으로 다가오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사실 여러분들 우리나라 엘에스브이 차량이 이제 만든다라고 했을 때 이제 잘 판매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게 사실 미지수긴 하잖아요. 근데요, 얼마 전에 지금 영국이 여러분들 발칵 뒤집혔었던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 자, 이제 영국으로 판매됐었던 중국산 전기차들을 얼마 전에 이제 분해를 해서 안에 있는 이런 내부 부품들을 까보다 보니까 이 지금 군용 차량으로 들어갔었던, 그러니까 이제 군대에 납품이 되는 이런 군용 차량으로 들어갔었던 전기 차량에 뭔가 이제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던 유심칩이 껴져 있었던 거를 발견을 했어요. 그 말은 즉슨 이 유심칩이 여러분들 모든 정보를 지금까지 중국으로 계속해서 쏘아주고 있었다는 건데, 이게 중국산 전기차였었기 때문에 지금 유럽, 유럽 같은 경우는요, 중국산 전기차를 더 이상 수입을 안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사실 이제 군용 차량으로 중국산 전기차를 썼었던 이유는 뭐냐면 가격이 싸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천오백만 원 정도 되는 차량이었으니까. 근데 이제 더 이상 중국산 전기차를 쓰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그걸 대체할 수 있는 차량이 우리나라 차량이다라고 보셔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디아이씨라는 회사가 자율주행 차량을 직접적으로 이제 생산을 해서 유럽 쪽에 판매를 하거나 지금 북미 쪽에도 판매를 할 수 있는 이런 활로가 열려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쪽에 대해서는 매출액은 계속해서 꾸준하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게다가 얼마 전에 여러분들 현대차에서 이제 뭐라고 얘기를 했었습니까? 자, 엔비디아가 깐부를 맺으면서 엔비디아로부터 지피유를 이제 많이 수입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지피유를 구매한다라는 건 여러분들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를 이제 많이 개발을 시켜서 이거를 로봇이라고 하는 하드웨어를 더 많이 발전시키기 위해서 사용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로봇을 만들기 위한 이런 부품 등을 디아이씨에서 또 생산해서 현대차 그룹에다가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생각을 해본다면 디아이씨의 매출액이 꾸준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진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디아이씨라는 회사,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아 그럼 지금 이 디아이씨 같은 경우가 결과적으로 이제 주가가 계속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강하게 두 가지가 있는 상황인데, 이 두 가지의 모멘텀이 이제 쉽게 죽을 만한 모멘텀은 아니기 때문에 아 우리가 이 종목을 아직까지 이렇게 신고가에 있어도 계속해서 매수를 할 수 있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디아이씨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어떤 식으로 이제 끌고 가면서 매수를 하시면 되나, 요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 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제가 지금 이 주식시장을 바라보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좀 생각을 해야 되는 요 한 가지만 여러분들께 더 말씀을 드리고 이제 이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이 주식시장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하루가 다르게 이슈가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이제 수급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하면서 지금은 우리가 그야말로 수급을 쫓아다니면서 매매를 할 줄 알아야 제대로 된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 그런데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는 이제 하루 종일 뭐 직장 생활 하시고 하다 보니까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한다라는 게 쉽지만은 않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매체의 도움을 받으면서 이제 뭐 좀 매매를 하시려는 분들이 은근히 좀 많이 계시죠. 자, 그런데 저는 이제 항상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업로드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좀 도움드리는 이런 지금 내용들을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럼 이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아, 나도 그래도 자, 자신 있어 하는 게 주식이니까 주식 쪽에서 좀 도움을 드려보자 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십이월 팔일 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자, 보시면은 제가 오늘 아침에 여러분에게 분명히 요 바이젠셀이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이렇게 메시지를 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이젠셀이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우리가 또 살펴봐야 될 텐데요. 자, 보시게 되면은 장 초반에 일 점 칠 퍼센트로 시작을 했다가 장중에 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 오늘 저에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 다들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에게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드리고 있는데, 실제 이제 저 아는 형님이 제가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촬영하는 걸 보고 나도 텔레그램 방에 좀 입장을 시켜달라라고 부탁을 하셔서 제가 실제 입장을 시켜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저 그 아는 형님께서 제가 이렇게 항상 말씀드리는 주요 이슈들, 그리고 중간중간 제가 막 종목 이런 거 태그 드리거든요. 그러면서 이런 단타 종목까지 꾸준하게 드리면서 저랑 같이 매매를 하셨는데, 실제 그 분의 이제 제가 주식 계좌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제 그 형님이 저랑 같이 시작한 게 이천이십오 년 올해 시월 이십팔 일부터 시작을 했고요. 자, 보시면 십이월 팔 일 오늘까지의 이런 수익금을 저에게 다 캡처를 떠서 보내주셨는데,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시월 이십팔 일, 시월 삼십 일, 시월 삼십일 일, 십일월 삼 일, 십일월 오 일, 십일월 육 일, 그리고 이 아래쪽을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또 십일월 칠 일, 십일월 십 일, 십일월 십일 일 하면서 계속 꾸준하게 지금까지 시월 이십팔 일부터 뭐 물론 매일까지는 아니어도 거의 매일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계신다. 그래서 실제 십이월 팔 일 오늘까지 이제 누적 수익 금액이 여러분들 사백삼십만 원이 찍혔어요. 시월 이십팔 일부터 십이월 팔 일까지 사백삼십만 원이면 여러분들 적은 돈 아니죠. 자, 이렇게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요, 여러분들 수익이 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렇게 여러분들 소액으로 매매를 하셔도 꾸준하게 수익을 내시고 그러면서 그 수익금이 계속해서 쌓이면서 이런 습관들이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쌓이는 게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아까 말씀드렸던 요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시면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지금 보시는 요 지금 주식 계좌처럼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꾸준하게 매일마다 수익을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나도 좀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렇게 브이브이디로 시작하는 링크를 하나 올려놓습니다. 요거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또 연결이 될 건데요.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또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요거 클릭을 하시면은 제가 이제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확인을 해서 한 분 한 분 다 입장을 시켜드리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자, 지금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또 이렇게 최영숙님께서 열한 시 이십일 분에 또 입장 요청을 주셨고, 이런 분들 제가 실제로 한 분 한 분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최영숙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요. 이렇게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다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매일마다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거고요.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다 여러분에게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이번에 텔레그램방에 꼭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앞으로는 반드시 좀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디아이씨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디아이씨라는 회사가 앞으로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모멘텀이 정말 확실하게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요 디아이씨라는 종목을 이제 계속해서 매수로 따라가도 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디아이씨를 우리가 어떻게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가 라고 한다면은요, 일단 여러분들께서 지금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는, 자, 디아이씨가 얼마 전에 요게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돌파를 했어요. 이거를 좀 이제 보기 쉽게 월봉으로 알려드릴 건데, 자, 이제 요 앞에 있는 어, 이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새롭게 전고점을 만들, 아니 뭐냐, 새롭게 신고가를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새롭게 추세가 만들어졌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럼 이제 그 구간이 여러분들 만 칠백팔십 원이었으니까 우리가 만 칠백팔십 원에다가 이제 이렇게 선을 그어놓고 이렇게 투자를 하면 되는 건데, 일단 만 칠백팔십 원 여기서부터 이렇게 새롭게 추세가 만들어졌다라는 거는요, 여기가 이제 저점인 거고 여기서부터 이제 우상향 추세가 요렇게 나온다는 뜻이거든요. 대신에 여기에서 이제 우상향 추세가 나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오일선과 이격도가 많이 벌어져 있지 않아야 됩니다. 맨 처음에 고점 구간에서 추세를 새롭게 만들어서 올라가는 종목들은요, 모두 다 오일선과 이격도를 많이 떨어뜨리면서 올라가지 않아요. 왜? 오일선과 이격도를 많이 떨어뜨리면 순간적으로 매도 물량이 엄청 나오기 때문에. 자, 이제 최근에 많이 올라갔었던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원익홀딩스인데, 원익홀딩스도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요, 전고점을 이제 여기서 강하게 돌파를 했었을 때가 어디였냐면 여기 만 구천백오십 원을 돌파했을 때예요. 자, 그럼 여기서 만 구천백오십 원을 돌파한 다음에 자, 오일선과 이격도를 강하게 이, 어, 이렇게 벌리면서 주가가 올라가던가요? 좀 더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오일선과 이격도가 조금이라도 벌어지게 되면은 이렇게 어, 음봉 캔들로 떨어지면서 오일선과 이격도 맞추고, 다시 한번 떨어지면서 오일선과 이격도 맞추고, 또 떨어지면서 오일선과 이격도를 계속 맞춰요. 이런 모습을 꾸준하게 보여주면서 주가가 올라가야 안정적인 이런 우상향 추세가 나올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 디아이씨라는 종목을 우리가 봤을 때 지금 이 회사의 주가와 오일선과의 이격도는요, 여러분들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로 벌어져 있습니다. 많이 벌어져 있는 거예요. 이게 보통 마이너스 칠 퍼센트를 우리가 기준으로 잡기 때문에 저는 조만간 디아이씨가 여기서 이격도를 좁히기 위해 눌림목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럼 그 눌림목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그 눌림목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요거에 대해서 제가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요 디아이씨라는 종목의 이러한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디아이씨의 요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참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그럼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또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라니까요. 자 지금 이 디아이씨라는 종목 여러분들께서 요거 분석 자료 받아 가시면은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이 디아이씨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자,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디아이씨라고 딱 이렇게 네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디아이씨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디아이씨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디아이씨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제가 정말 중요한 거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도 굉장히 중요한 건 맞지만, 자, 그와 동시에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도가 거의 끝나가고 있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식이라는 거는 선반영을 해서 움직이니까 이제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무슨 종목이 올라갈까 이런 걸 생각을 할 때가 아니고요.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어떤 종목이 올라갈 것인가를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그래야 여러분들께서 내년에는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현재 코스피가 최근에 뭐 조정을 이렇게 보여주기는 했지만요. 그래도 아직까지도 거의 코스피가 사천오백에서 오천까지 올라간다라는 이런 전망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아직 한 번의 상승이 더 남아있는 상황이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 그 종목을 찾아봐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진짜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원익홀딩스만큼 주가가 많이 올라간 종목이 없었어요. 그쵸? 자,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가 어떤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냐면 이제는 이 대시세 종목의 패턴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요, 이 년에서 삼 년 내내 물량을 매집을 하고 그 매집되어 있는 물량을 가지고 세력들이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렸다라고 한다면은요, 이제는요 순식간에 물량을 매집을 해버려요. 자, 보시면 자, 이 원익홀딩스가 여러분들 여기 보시다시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갑자기 역대급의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쵸? 그러면서 여기에서 삼, 사 개월 동안 물량을 엄청나게 많이 매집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순식간에 주가를 끌어올려서 어떻게 됐다? 자, 이제 매집했었던 그 가격 대비 일 년 만에 무려 천이백 퍼센트를 상승을 시켜요. 근데 주가가 상승하는 기간 동안에 모멘텀이 끊임없이 나오고 그 끊임없이 나오는 모멘텀을 이용을 해서 눌림목도 없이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립니다. 그 말은 즉슨 눌림목이 없이 올라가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올라가기 시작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저점에서 미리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놔야 여러분들이 돈을 버시는 건데, 사실 제가 이제 원익홀딩스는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나왔던 뉴스가 요거였는데 이때 메타와 로봇손을 개발을 한다라는 이런 이슈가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이슈를 보자마자 이거는 진짜 역대급의 이슈다라고 생각을 해서요. 자, 어느 정도 눌림목을 줬었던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입니다. 이때 원익홀딩스의 주가의 흐름을 여러분에게 좀 보여드려보자면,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일일에 여러분들 저런 뉴스가 나와서 순식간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주가가 요렇게 눌러주면서 눌림목이 나왔었을 때가 요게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이었거든요. 제가 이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느냐, 원익홀딩스 이제는 슬슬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셔라. 자, 이제 목표가는 그 전에 있었던 전고점 수준 만 구천이백오십 원까지 우리가 잡아봐도 되니까 이 자리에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여러분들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모멘텀을 제가 자세하게 적어 놓았습니다. 그것도 장중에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보내드렸어요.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입니다. 자, 그래서 이때 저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 제가 요 종목을 특별히 알려드린 거고요. 그래서 요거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정말 크게 이제 다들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미리미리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준비를 해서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그냥 요 한 종목으로 주식 농사를 끝내버린 거고, 그럼 이제는 십일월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도에 어떤 종목으로 내가 끝내버려야 되는가, 이거를 이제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자, 그럼 도대체 어떤 섹터에서 대시세가 나올 것인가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바로 요거예요.
이차전지 쪽에서 나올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요, 지금 현재 어쨌든 시장은 에이아이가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에이아이라는 인프라를 계속해서 구축을 하기 위해서는요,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이에스에스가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이차전지죠. 근데 여러분들 최근에 뭐 이제 에이아이 관련으로 반도체, 신재생 이런 애들이 모두 다 주가가 강하게 올라갔지만 이차전지 아직도 바닥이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리튬의 가격이 올라가는 걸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은 리튬 가격 계속해서 급등을 하고 있어요. 게다가 최근에 여러분들 어떤 이슈가 나오고 있느냐 보시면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에 나왔던 뉴스도 있는데, 자 보시면 에이아이 산업이 확대가 되면서 이에스에스가 수혜주다라는 이런 얘기들, 그리고 이제 배터리에서 전력망으로 얘기가 나오면서 십일월 이십사일에도 뉴스가 나왔는데 우리나라만 날린 게 아니에요. 이거 여러분들 지금 모두 다 보시게 되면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사일, 그리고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 지금 모두 다 미국에서조차도 이에스에스에게 투자를 엄청나게 늘리고 있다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에스에스가 주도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어떤 종목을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제가 바로 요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까도 제가 대시세 종목의 특징이 바뀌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바닥에서 역대급의 거래량이 들어오죠. 그런 다음에 지금 여러분들 이제 슬슬 눌림목을 주고 있는 이런 구간인데, 자, 이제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가려고 이렇게 어느 정도 추세를 바꾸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물량을 미리미리 매집을 해놔야 내년에 정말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라서요. 지금부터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모아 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종목이 무엇인지 나도 지금 빨리 좀 받아가서 지금부터 확실하게 물량을 많이 모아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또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피씨나 티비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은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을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건데요. 자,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대시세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자, 내년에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요 한 종목 제대로 받아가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한 해를 마무리하실 수 있는 거니까, 자, 여러분들 요번에 이거 망설이지 마시고 확실하게 종목들 받아가셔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은 맨날 뭐 시장이 올라간다, 좋아진다 이런 얘기들을 나와주고 있을 때 여러분들 소외받지 말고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해 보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이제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